구독과 좋아요를 사랑입니다. 구독은 필수.
어디 가세요?
알빙랩의 어, 르노마스터 월든을 제작하신 유명하신 분이시죠? 유튜버로 더 카라반 티비를 채널을 운영하시는 스톰님, 권민재 대표님 카라반 털러 갑니다. 내가 뭐, 못 털을 줄 알았죠? 다 털어야 돼.
그건 카라반의 월든인가요? 카라반이 아니라 캠핑하는 차.
아니요, 카, 카, 판매는 월든을 판매를 하고 계시고, 캠핑카로 개조한 월든을 판매하고 계시고, 본인 카라반은 쏠레어. 아무튼 뭐 이번에 카라반 또 바꾸셨다고 해가지고 그거 털러 갑니다. 가볼까요?
혼자서도 하기 바빠 죽겠는데 둘이서 뭐 뭘 털어 털기는. 그러니까 혼자 쓰기에는 이게 더 커플용이거든요. 얘는 혼자 쓰기에 딱, 딱 조금 작아. <laughs>
이거 봐봐.
왜 두 개야?
부부 위치, 무게분산 위치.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방송, 방송 모드.
뭐야, 방송 모드야? <laughs> 그래요? 월든만 찍어.
아이,
부끄러워. 지금 청소도 안 했는데 왜.
아, 괜찮. 우리는 그런 거 없어요. 자, 우리 본인 소개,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왜 왜? 네, 안녕하세요. 더카라반티비 권민재입니다.
<laughs> 더 카라반 티비의 어, 권민재 대, 대표님, 그리고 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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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노
<laughs> 어머, 부부가 그것도 이러는 거 아니지. 반칙이지.
멘트 좀 하게요.
혼자서도 하기 바빠 죽겠는데 둘이서 뭐 뭘 털어 털기는.
카라반 우리 민재 형님 카라반 털러 왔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뭐한.
가시죠. 우와. 야, 카라반을 근데 왜 바꾸신 거예요?
아, 카라반이요? 카라반은 이 년에 한 번씩 바꾸는 거 아닌가요? <laughs> 오래 타는 거 아니잖아요.
와.
<laughs>
방송님 실례합니다. 칼 좀 주세요.
네. 아, 칼
아, 아 괜찮아요. 근데 그전 거를 왜 바꾸셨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돼.
이사공.
네.
이사공은 어, 사인승 모델이죠.
얘는 몇 인승인데요?
왜? 얘는 그러니까 이사공은 벙커 베드가 있는 모델이라 뒤쪽에 벙커 베드가 있어서 가족들이 쓰기는, 딸이 이제 벙커 베드에서 자보는 게 꿈이었으니까.
네, 네. 어, 벙커베드라는 게,
취미가
이 층 침대. 예.
아, 그게 벙커베드라고 그래요?
이, 우리 딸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 층 침대를 살 일이 없었거든. 벙커 베드 있는 모델을 샀던 이유가 거기서라도 이 층 침대의 꿈을 실현시켜 주려고.
네.
음, 집에서는 안 되니까.
아, 그러면은 지금은, 아, 지금, 아, 그래요?
실현했고, 그 실행을 했고 이제. <laughs> 이제 실현, 아니 그 아니
이거 봐요.
여기는 화장실.
벙커 베드 아니지.
여기 화장실.
그 그 그 뭐 이사공이.
아, 이사공이
이사공이.
저는 이쪽 행사도 있고 뭐 이러니까 공장에서 숙소로도 쓰고, 그러니까 혼자 쓰기에는 이게 더 커플용이거든요. 얘는
혼자 쓰기에는 작지도 크지도 않은 카라반이네요.
이게 딱, 딱 조금 작아? <laughs> 조금 작죠? 원룸이니까. <laughs>
얘는 확장이 이거 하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확장이 이거만 되는 거예요. 지금 방이 엉망인데.
이 정도. 괜찮아요. 여기 우리 권 대표님이 이렇게 사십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야, 저 앞에가 오픈이네요.
앞에가 이게 또 우리가 지금은 이런데 감성이 원래 커튼이죠, 이게.
네.
미국식.
아, 이게 앞에 오픈되는 쏠레가 원래 앞에 오픈이 안 되는데.
감성이죠. 이천십구 년식부터는 창이 있어요. 그래서 창도 이제 이런 식으로 걸어주죠.
우리
그 서부의 그 마차 컨셉?
와, 침대 진짜 높다.
좋습니다.
높죠.
대자로 뻗어서 주무셔도 되고.
어.
그 밑에는 수납이에요?
어, 방송하시는 분이 뻗어서 잔다가 뭐야.
침대 밑에는? 괜찮아요. 제 차들은 원래 그래요. <laughs>
<laughs> 장비는 우리보다 더 좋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난로 왜 꺼놨지?
근데 이거 전기 많이 먹는다고 그러던데?
와.
야,
아니, 난로는 이제 난로는 많이 먹는데 공장에 있을 때는 전기로 난로를 돌리면 얘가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까지도 먹고요.
그죠?
또 여기 나왔을 때 이제 전기로 쓰면 캠핑장에 전기 쓰면 안 되니까 가스로 돌리는 거죠. 요, 요건 이제 디스플레이용으로만 돌려요.
아, 가스로도 이게 히터 방식이에요?
전기 히터 기능도 있고 지금은 히터가 아니고 그냥 디스플레이만.
디스플레이만. 아, 뜨거워 보이는데?
보기만 해도 따뜻해 보이지 않나요?
혼자 뜨거운 마음, 혼자 뜨거운 마음을 갖고 계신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laughs>
<laughs> 그럼 확장 줄이면, 아, 이 확장이 냉장고랑 같이 나가네?
네, 조금 얘는 특이한 모델인데 냉장고랑 확장이 같이 나가요.
어, 원래 대부분 소파나 침대만 나가는데 냉장고랑 같이 나가는구나.
여기 이제 기역자 주방이 들어가야 돼. 기역자 주방이 들어가고 티비가 여기 들어가고 소파가 마주 봐야 되니까 냉장고 들어갈 자리가 애매하니까 일로 뺀 것 같아요.
소파를 마주 본다는 게 여기도 그럼 의자 이렇게 앉고,
아니요, 소파에서 티비를 봐야지.
아, 이렇게.
커플용이니까 둘이 앉아서 티비를 보고 보거나 아니면
커플용이니까.
어,
여기 누워서 수납장이 있거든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이렇게 해서.
이야, 얘도 그러면 땡기면 침대로 딱 되는.
침대도 간단해. 미국식들이 좀 이런 건, 얘들이 이런 건 머리가 좋아. 이게 쭉 땅, 당겨내고 이렇게 하면 침대가 되는 거죠.
이야, 신기하다.
침대가 되고 변환 침대죠.
되게 신기하다, 그지?
집어넣고 우리 삼 인 가족이 갈 때는 방에 자고 여기서 소파에서 아빠가 자고
금방 그 한 십 초 동안에 움직이는 거 보셨어요? <laughs> 와.
<laughs> 이렇게 변환은 좀 빨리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이 솔레어는 그래도 미국 트레일러 중에 조금 고급형에 들어가는,
네네네, 와. 어.
어.
아주 최상위급이라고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높은 편이고, 뭐 최상위급이지. 미국계 다 거기서 거긴데. <laughs>
얘는 가구색이 되게 밝다.
그러니까 얘는 약간 브라운 계열이 아니라 약간 뭐라 가지, 이 색깔을?
요즘은
똥 색깔?
<laughs> 보통 이제 이런 칼라들을 캐나다 사람, Canadian 컬러들, 캐나다 사람들 좋아한다나?
어, 맞아요.
<laughs> 전에 좀 어, 어둡고 칙칙하다고 그런 톤 밝아진 건 사실이에요.
요즘에 제가 형님들 따라, 따라다니면서 미국식 카라반을 많이 보고 있는데, 제가 유럽식 끌고 다니잖아요. 자꾸 이 미국식이 들어와요. 근데 이제 견인차의 이 스트레스가 아까
솔직히 모하비 힘들죠?
아니, 힘들진 않아요. 우리 그 무게분산 히치 달고 뭐 이제 그게 좀 거추장스럽지.
응.
한 번만 견인 히치 걸고 이것만 하면 되는데 바도 걸어야 되고
그렇지, 그렇지.
응.
뭐 체인도 걸어야 되고 좀 힘든데 사실 그 견인하는 그런 건 재미잖아요.
그러니까
언덕 같은데.
음.
힘 딸리는 건. 얘 무게, 얘 무게가 얼마야?
모하비 힘 좋아요.
저도 모하비예요.
이 점 오, 얘가 공차 중량은 한 이 점 오 톤, 이 점 사 톤 정도 되는데 최대 적재량이 삼 톤까지거든요. 여기 어제 경사지 다 치고 올라와요.
어, 진짜요?
오다가 섰다가도 올라와요.
응.
나는 왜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내 차로는? 나도 같은 모하비인데.
우, 우리, 우리는 이 톤밖에 안 하는데도 왠지 힘들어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네. 그 빨리 달릴 수가 없잖아. 어차피 이 차 달고는.
그렇지.
팔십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로 그냥 천천히 다닙니다.
언덕 올라가면 모하비가 굉음을 내가지고, 우와! 막 이래가지고.
<laughs> 디스커버리나 이런 랜, 그런 것들보다는 조금 하지도 못할지 몰라도 토크나 이런 건 좋으니까 마력이나.
그쵸. 그래도 모하비가 삼 톤까지 끌 수 있다는 거네요.
그 공식 견인력은 아니에요.
써있어.
삼천육백 씨씨 휘발유를 기준으로 무게 분산 히치를 넣었을 때 인정해주는 거 삼 톤 정도 수준까지가 인정이 되니까 그걸 내가 여기서 차용을 해서 하는, 국내에는 그런 어떤 공식 견인력이 없으니까.
음.
미국, 유럽식 타다가 미국식이 당기는 건 당연한 얘기인 것 같아요. 왜냐면 좀 좁잖아 어차피.
네, 진짜 그래. 네, 네.
그냥 좀 더 편한 걸 자꾸 편한 거 찾게 되고.
통로, 통로가
그러니까 미국식 이렇게 보다가 우리 카라반 들어가면은 왜 이렇게 좁아?
좁아. 나름대로.
어제 우리 여기 여덟 명이서 밥 먹었는데 <laughs>
우리 여덟 명이서 먹는데 죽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왔다 캠핑 왔다 간 것보다는 그냥 집들이 왔다 가는 느낌이죠. <laughs> 장단점이 있죠. 장단점은 있는데 미국 거는 좀 아무래도 마음이 편해요. 유럽 거는 왠지 건들면 뭔가 약하고 부서질 것 같고, 미국 거는 미국에 보기에 이렇게 투박해 보여도 얘도 약해요. 사실은 튼튼하진 않아요. 약한데 이제 부러져서 아 부러졌나 보다 <laughs> 막 써도 부담이 좀 덜해요. 왠지.
어, 근데 미국식 끄시는 분들은 무버를 많이 안 다시더라고요.
아, 운전이 되니까 다 돼요. <laughs> 무버가 어차피 차가 무거워서 무버가 움직이기 어려워요. 이 무버는 사실은 유럽 차들을 기준으로 유럽에서 나온 회사 제품들이지 미국에는 무버 개념이 원래 없었어요.
아,
트롤리라고 해야 되나? 앞에 올려갖고 끌고 다니는 그런
예, 예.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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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것들만 주로 있었고, 바퀴에 밀착을 해서 우리가 쓰는 그런 무버는 유럽식들이거든요.
그게 무게도 틀리니까.
아, 그러니까 힘도 딸리고 느리니까 답답하니까 우리는 아예 미국식은 빼버리고, 그래서 미국식 끄는 사람들이 의외로 운전을 잘해.
진짜 잘해요.
그리고 뭐가 있냐면 또 무버로 들어가지 않으면 못 갈 만한 곳 안 가. <laughs>
버튼님 그 전에 한번 오토 캠핑장을 갔는데 무버는 없고 좁은데 그냥 차로 집어넣었어요.
맞아, 맞아. 운전 실력이 좋아.
그런 면이 있나? 생긴 건 그렇지 않다. <laughs>
요거는 피디 영상에 넣겠습니다. <laughs> 아, 형님도, 형님도 그러면 여기 무거 안 달으셨죠?
예.
전에 거 이사구는 다, 이사공은 달았는데 이건 이사구는 안 달았어요.
그러니까 무거가 필요 없다는 걸 느낀 거야.
아. 무버를 육백만 원을 여기다 투자하기는 너무, 오백만 원을 투자하기는 너무 아까웠어.
그렇지. 그렇지.
갈 수 있는 데만 가요.
그러면은 일 년마다 한 번씩 카라반 바꾸신다고 하셨는데 다음 카라반은 뭡니까?
<laughs> 예.
<laughs>
어, 이제 월든으로 가야 되죠. <laughs> 네, 이제 월든 가시죠.
자, 월든 구경하러 갈까요?
이거 볼 거 없어요, 이 차.
아, 화장실, 화장실.
아, 나 이...
에이, 봤어?
<gasps> 뭐야 여기는?
샤워실이죠.
<gasps>
화장실이 아니라 샤워실이라고 하시네요?
네, 샤워실 겸 화장실.
와, 대박이다.
야, 이 사람이 더 되겠는데? 아니, 그 지...
화장실, 샤워실은 기본적으로 둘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야, 이 엄청나다, 이 안에.
어, 진짜
이런 얘기하면 싫어하더라고.
좋아요.
<laughs> 여기 앉아서 보통 샤워는 앉아서 하는 거 아닌가요?
아,
아, 저희도 앉아서 해요.
앉아서 샤워를 해야지.
저희, 저희는 이렇게 쭈그리고.
이야.
앉아서 빼때도 밀고.
<laughs> 진짜 넓다, 화장실이.
<laughs> 좀 샤워를 좀 하겠습니다.
네, 네. 깨끗이 씻고 나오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laughs> 광활하네. 화장실 진짜 광활하네.
나는 저기 차피디님네 화장실.
어?
진짜 어, 장난 아니에요.
가족탕이야?
차피디님네 거.
잘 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laughs> 더 카라반 티비의 채널 구독하기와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미안해.
부탁드릴게요.
<laughs> 이런, 이런데, 이런데 숟가락 올려서.
같이 연동해.
<laughs>
야, 또 분위기 잡으시려고 또 이러고 계셨네요. 또.
여기 이제 보통 이렇게 나오면 혼자 이제 우리 나이, 우리, 우리 때가 되면 이렇게 앉아서 나는 바로 쓸쓸하게.
강을 바라보면서. 책은, 책은 없어요, 책?
책은 무슨 책이에요? <laughs> 이렇게 앉아서 그냥.
테이블, 테이블 놓고 커피 하나 딱 놓고 책 딱 있으면 분위기가 더 살 텐데.
가족도 없이 호래비가 나와서 이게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와.
우리 월드는 저쪽에 있습니다.
저 하얀 거예요?
골라 잡으세요, 우리.
아, 월든.
이분은 캠핑용 겸 업무용 겸 사무실 겸 직접 그렇게 쓰시는 분이세요.
아, 얘는 화장실 같은 거는 없는,
화장실 없는 모델.
완전 완전 있는 모델도 있어요?
없는, 어, 그 있는 모델도 있어요?
이건 화장실 있는 모델.
부탁드려가지고.
화장실 화장실 있는 모델이 난 것 같은데?
어, 신기해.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되게 이뻐.
어, 고급스러워.
왜 우리 차 안 찍는 거야?
찍으러 갈게.
찍으러 갈 거야.
더러워, 안 돼.
얘는 그 물은 물은 얼마나?
팔십 리터.
팔십 리터? 물은 많이 들어가네. 이렇게 봐도 넓잖아요.
문은 진짜 크게 열리네. 로망이다. 로망이에요.